안녕, 봄앤가을TV의 봄이에요. 오늘은 제가 친구와 놀았는데 거기에 가챠 뽑기가 있어서 스퀴시 그거를 뽑았어요. 3개만 뽑았습니다. 그거를 소개를 해볼게요. 그럼 고고! 첫 번째는 요 번입니다. 노란색 번인데 이름은 잘은 모르겠어요. 그냥 랜덤으로 나온 거라. 얘는 가품이어서 그런지 여기에 스티커를 그냥 붙인 게 티 나더라고요. 그래서 가품들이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아요. 그래도 가품들 중에서 늦게 올라오는 거는 많은데 이런 눈이 가품이어서 띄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품들은 잘은 안 만지고 있어요. 눈 붙어있는 것. 얘는 약간 쫀쫀해요. 쫀쫀하고 느리게 올라와요. 얘가 첫 번째로 뽑았던 것이에요. 두 번째로 요 버섯 스퀴시를 뽑았어요. 얘는 진짜 버섯 제가 완전 갖고 싶었거든요. 다른 분 영상 보면서 이 스퀴시 진짜 갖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은 이 스퀴시 진짜 쫀쫀하거든요. 진짜 쫀쫀해요. 그리고 늦게 올라와요. 얘가 진짜로 갖고 싶었던 거. 얘도 약 스티커가 보이는데 가품들 여기가 이제 찢어지려고 하네요. 벌써. 조금밖에 안 만들었는데 벌써 띄어지려고 해요. 으악. 진짜 쫀쫀하고요. 다음 거.
다음 것도 아까랑 똑같이 버섯 스퀴시예요. 제가 세 번째로 뽑았던 거는 저거랑 똑같이 나와가지고 친구랑 바꿨습니다. 이거랑요. 근데 친구가 느낌을 체크하고 바꾸더라고요. 근데 아까 그게 느낌이 더 좋아서 친구가 바꿔줬어요. 얘는 그냥 스퀴시 같은 그게 아니, 스퀴시인데 근데 좀 딱딱한 메모리 폼? 누를 때 약간 두꺼운 그게 나요. 얘는 쫀쫀하지 않고 그냥 진짜로 스트레스볼? 이건 별로 설명을 할 게 없어요. 쫀쫀하지도 않고 그냥 누르면 두꺼워, 그런 거? 두꺼워요. 네, 이렇게 세 가지의 스퀴시들을 가챠 뽑기 후기를 남겨보았습니다. 그럼 안녕. 뿅.